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입사지원서, 동의서, 계약서 사본 등 종이 서류를 파일로 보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프린터도 없고 스캐너도 없고 컴퓨터를 사용할 수도 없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보통은 휴대폰 카메라를 켜서 사진을 찍고 사진 파일로 보냅니다. 그런데 카메라로 촬영한 이미지가 아니라 PDF 파일로 보내야 하거나 PDF 파일로 보내야 할 서류가 한 장이 아니라 여러 장이라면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다른 앱을 다운받을 필요 없이 스마트폰 하나로 종이 서류를 아주 간단하게 스캔하고 PDF 파일로 만들어서 바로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종이 서류를 PDF 파일로 만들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 카메라 앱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카메라 앱에 들어간 뒤 카메라에 서류를 비추면 우측 하단에 T 버튼이 뜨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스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노란색 테두리가 생기는데요. 각 모서리에 있는 동그라미를 조절하면서 스캔할 영역을 좀 더 세밀하게 조절해줍니다. 조절을 한 뒤 우측 하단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갤러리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진으로 저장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고 인쇄 메뉴를 눌러줍니다. 가장 상단에 PDF 파일로 저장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우측 상단에 있는 노란색 PDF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장 폴더를 선택하는 화면이 뜨면 우측 하단에 있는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럼 저장이 되는데요. 이 파일을 찾아볼게요. 홈 버튼을 눌러서 바탕화면으로 나온 뒤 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내 파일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눌러줍니다. 그럼 최근에 추가된 파일에 이렇게 PDF 파일로 저장된 문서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문서를 지금 촬영하면서 바로 PDF 파일로 만들 때 유용하지만 한 장씩밖에 PDF 파일로 만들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미 여러 장을 사진으로 찍어뒀다면 영상의 세 번째 방법을 사용해 주세요.
두 번째 방법은 삼성 노트 앱을 사용해서 여러 장의 서류를 한 개의 PDF 파일로 묶는 방법입니다. 삼성 노트 앱에 들어간 뒤 우측 하단에 있는 새 노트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에 스캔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럼 카메라가 켜지는데요. 문서를 카메라에 비추면 자동으로 테두리를 인식하고 노란색 테두리가 생깁니다. 셔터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완료를 눌러줍니다. 문서가 여러 장일 경우 다음 장도 같은 방식으로 계속 촬영을 해줍니다. 좌측 하단에 보면 몇 장이 찍혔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촬영이 모두 끝나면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노트 앱에 사진이 추가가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고 파일로 저장을 눌러줍니다. 노트 저장 형식을 선택하는 창이 뜨면 PDF 파일을 눌러주세요. 저장 폴더를 선택하는 화면이 뜨면 우측 하단에 있는 완료를 누른 뒤 파일 이름을 알아보기 쉽게 수정을 해줍니다. 저장 눌러주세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홈 버튼을 누른 뒤 내 파일에 들어가 보면 최근에 추가된 파일에 이렇게 여러 장의 스캔 사진이 하나의 PDF 파일로 저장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을 카톡이나 이메일로 보내야 한다면 꾹 눌러서 선택을 하고 하단의 공유 버튼을 누른 뒤 카카오톡, 이메일, 마이박스 등을 통해 파일을 원하는 곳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이미 갤러리에 저장된 사진 여러 장을 한 개의 PDF 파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며칠 전에 계약서나 제출 서류를 미리 찍어뒀다면 그럴 때도 삼성 노트 앱을 이용해서 한 개의 PDF 파일로 만들 수 있는데요. 갤러리 앱에 들어간 뒤 PDF 파일로 만들 사진을 모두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누르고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여러 가지 앱이 쭉 나오는데요. 삼성 노트 앱을 선택하고 새 노트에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선택한 사진 파일이 노트 앱에 추가가 되는데요. 종이가 아닌 부분이 너무 많이 보인다면 사진을 터치해서 선택을 한 뒤 자르기 버튼을 누르고 모서리를 조절해주면 이렇게 종이 부분만 보이도록 여백을 잘라낼 수 있습니다. 빈 곳을 터치하면 수정이 완료되는데요. 이렇게 모두 수정을 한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고 파일로 저장을 눌러줍니다. PDF 파일을 누르고 폴더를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면 우측 하단에 있는 완료 눌러주세요. 파일 이름을 수정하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내 파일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방금 만든 PDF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갤럭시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PDF 파일 만드는 방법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문서를 바로 찍어서 PDF로 만들고 싶다면 카메라 앱을, 여러 장의 서류를 한 번에 정리하고 싶다면 삼성 노트 앱을, 이미 찍어둔 사진이 있다면 노트 앱으로 사진을 추가해서 만들기, 프린터나 스캐너, 다른 앱도 다운받을 필요 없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PDF 파일을 만들고 전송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필요할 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